안녕하세요, 포아입니다. 오늘은 공포 탈출맵 한번 해볼 건데요. 피아노라는 공포 탈출맵입니다. 한번 지금 해볼게요. 공포 탈출맵 피아노. 이번엔 작정을 했습니다. 작정을 하고 만들었습니다. 그러니 주의해주세요. 사 점 영 이상 텍스처 따위 필요 없습니다. 밝기 최하, 마우스 감도 증가, 밝기는 최하, 마우스 감도는 중간으로 되어 있고요. 자체 비지엠은 끄, 소리 작가 잘 안 들립니다. 이런 브금을 준비를 했는데 꺼달라네. 지금 십사 점, 아니 십삼 점 일이거든요. 십사 점 영으로 깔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십사 점 영 더블유 칠로 깔고 왔습니다. 제가 어허, 소리 잘 안 들리고 이렇게 다 끌까요? 나는 요즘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. 내 귀에만 그 소리가 들린다고 한다. 그 소리는 도대체 무엇일까? 복도 열쇠가 필요한 듯하다. 링링 손 피아노실. 오, 복도 열쇠. 근데 왜 나한테 이렇게 템이 많냐? 정말 노가다에 아이템 버리기를 해야 될 것 같아. 자, 버리고, 버리고 오겠습니다. 예, 다 버리고 왔습니다. 그러면은 복도 열쇠로 복도를 열러 갑시다. 렉 걸린 거고요. 원장실. 어, 깜짝아. 미음, 미음, 미음. 히읗, 티읕, 티읕. 얘는 디귿, 디귿, 디귿. 이응, 이응, 이응. 니은, 디귿, 디귿, 디귿. 리을, 리을, 리을. 기역, 기역, 기역. 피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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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읍. 디귿, 니은, 니은. 화장실 열. 어떻게 나가는데? 블럭을 부수면 소용없었습니다, 여러분. 응? 화장. 이거 나갈 땐 어떻게 나와도?
응? 열쇠. 응. 음, 무슨 그냥 다 갑시다. 여기도 역시 부셔야 하는군요. 별거 없는데? 아, 무서워. 이 소리는 뭐지? 무서워. 조심해. 여기 중에 덫상자가 있을 수가 있어? 이상한 화장실 열쇠? 저거보다 저거 더, 더 있는데 저거 너무 무서워. 어, 문 왜 안 닫혀가지고? 이거. 아, 무서워 미치겠네. 나가. 여기서 당장. 알겠어요. 나갈게요. 현관. 아씨. 이렇게 짧고 굵었던 공포 탈출맵 정말 무섭네요. 지금까지 포아였습니다.